네, 밴드 로열 파이럿츠가 새로운 이름 RP로 돌아왔습니다. RP는 Moon Kim, James Lee, EXSY까지 총 3명으로 구성된 록밴드인데요. 지난 1일 세 번째 미니 앨범 3.3을 발매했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은 그룹 솔리드 출신 멤버 정재윤이 프로듀싱을 맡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아울러 James Lee는 공백기 동안 큰 사고를 당해 음악을 하지 못할 뻔했기 때문에 이번 컴백이 더욱 소중했는데요. 그는 원래 베이스 기타를 치던 멤버였습니다. 하지만 손을 절단할 뻔한 사고를 겪은 뒤 피아노로 파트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충격적이었죠. 솔직히 처음에 제가 13년 동안 베이스 기타밖에 안 쳤는데 갑자기 악기를 바꿔야 됐으니까 좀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네. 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데 그동안 I was recording music the whole time. 그동안 계속 혼자 음악을 녹음하고 producing하고 있었으니까 그 바뀌는 거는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요.
이날 행사에서 James Lee는 사뭇 의연한 모습을 보였지만 애착가는 노래로 자신의 마지막으로 베이스를 쳤던 Let You Go를 꼽았습니다. 멤버들 또한 당시 James Lee를 보고 느꼈던 감정을 담은 Too Fast를 선택했는데요. 멤버들의 끈끈한 팀워크와 음악에 대한 열정을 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특히 Too Fast 같은 경우는 이제 제임스가 사고 난 당일날 저희가 다 당일이 아니 그때쯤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곡을 쓰기 전에 되게 거의 몇 시간 동안 제 PD님이랑 얘기만 했어요.
네네.
거의 곡 작업을 안 하고 계속 얘기만 하다가 그래가지고 제임스에 대한 그런 감정들, 그때 당시에 사고 났을 때에 대한 감정들을 많이 실은 곡이어서 좀 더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
애착이 가요.
네.
네, 역경을 딛고 새로운 날개를 달게 된 RP가 앞으로 어떤 음악을 펼칠지 기대가 됩니다.